네, 현재 종합적인 비 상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지적으로 발달한 비구름대 보이고 있습니다. 긴 띠 모양을 한 비구름대가 여러 곳에서 지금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로 경기 북부 지역과 강원 영서 북부 지역을 지나는 긴 띠 모양의 비구름이 보이고요. 이어서 호남과 충청 지역을 지나는 비구름도 하나 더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경북 내륙 지역에도 강하게 쏟아지는 비구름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지역들 지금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고 특히 경기 포천과 전남 구례 지역엔 시간당 30mm 안팎의 굵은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충청과 호남, 경북 내륙 지역의 호우 경보가 발효 중인 상황인데요. 특히 내일 새벽부터 오전까지 시간당 최대 70mm 정도의 아주 강한 비가 전북과 경북 지역에 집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내일까지 충청의 남부와 남부지방에 30에서 최대 200mm가 넘는 매우 많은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비와 함께 지금 남해안 지역에 매우 강한 바람까지 불고 있는데요. 내일 오전까지 초속 15m 안팎의 매우 강한 바람도 불겠습니다. 이번 장맛비는 주말을 지나 다음 주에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내린 많은 비로 지반이 매우 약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산사태와 침수 피해, 하천 범람 등의 피해에 각별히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